자, 안녕하세요. 황진범입니다. 자, 이번 제100회 전산세무회계 2급입니다. 자, 100회 시험이 여러분들 1999년도에 시작하여 2021년이 되어 드디어 이제 100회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자, 회사 코드도 이제 네 자릿수로 시작을 하여 이제 1002번에 해당하는 이제 동수전자에 대해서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무시험이고요. 동수전자는 제조, 도소매 및 부동산 임대업을 영위를 하는 중소기업으로 당기의 회계기간은 2021년 1월 1일부터 12월 31일입니다. 자, 전산세무회계 수업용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입니다. 자, 문제 1번부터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100회까지에 해당하는 문제는 2월달 시험으로서 2021년 세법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101회부터는 4월달에 시험을 치름으로써 2022년 세법을 적용하기 때문에 2022년 세법에 개정되어 있는 내용을 참고하여 제가 녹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 이제 보시면은 문제 1번과 뭐 2번, 3번, 4번, 5번 이렇게 있는데 제가 이제 풀이를 하는 거는 문제 3번과 문제 5번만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3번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자료를 보고 제2기 확정 신고 기간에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내역 및 공통매입세액 정산 내역을 작성하시오입니다. 단 불러온 자료는 무시하고 직접 입력할 것입니다. 자, 공통매입세액 정산 내역이 이제 이번 2월달 시험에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 공통매입세액 정산 내역은 크게 어렵지는 않은 파트이기 때문에 일단 부가가치에 클릭을 하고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 부서 명세서 1번에 있습니다. 자, 여기에 클릭하겠습니다. 자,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를 클릭하면은 자, 조회 기간은 제2기 확정신고 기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0에서 12월 달로 해줘요. 자, 공통매입세액에서 정산 내역에 해당되기 때문에 정산 내역 탭에 자, 클릭합니다.
자, 조회는 2기 확정신고기간에 해당이 돼요. 자, 여기에 이제 정산 내역 탭이 되는데, 정산 같은 경우에는 이제 6개월치만큼 이제 해당이 돼요. 그래서 6개월치만큼 정산을 해서 이제 공제를 받을 수 있으면은 마이너스로, 공제가 이제 불가능하면 플러스로 이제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예정분은 이제 이미 공제를 못 받은 부분에 대해서 마이너스 처리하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6개월치만큼 정산하는 내역으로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 문제는 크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고요. 문제 자체가 상당히 단순하게 나온 문제이기 때문에 충분히 푸실 만한 문제가 되겠고요. 자, 그러면은 자, 하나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에 이제 보시면은 산식이 돼 있는데, 산식이 1번에서부터 5번까지가 있는데, 시험 문제에서는 무조건 1번만 나와요. 그러니까 매입가액 기준, 예정 공급가액, 예정 상품 면적, 도축 두수, 이거는 시험 문제 출제가 안 되고요. 무조건 1번으로 보시면 돼요. 자, 공급가액 기준으로 나오기 때문에 공급가액 기준에 클릭합니다. 자, 데이터 불러오겠냐 하면은 아니요 눌러주면 돼요. 얘 불러와봤자 사실 뭐 크게 의미 있는 문제는 아닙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여기에 15번 란에 해당하는 총공통 매입세액을 작성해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흔한 실수가 뭐냐면은 매입세액을 작성하지 그 공급가액을 넣어주시면 안 돼요. 그래서 매입세액만 작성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매입세액에서 어떤 거냐면은 매입을 할 때 과세에서 이제 쓴 거랑 면세에서 쓴 거랑 동시에 해당하는 부분만 입력해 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총공통 매입세액은 어렵진 않은데 이해만 하면 엄청 쉬워요. 그렇기 때문에 매입 같은 경우에 총공통 매입세액은 아, 과세에도 썼고 아, 면세에도 썼구나, 요게 해당하는 금액에 입력을 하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문제에 해당하는 총공통 매입세액은 3번 란에 있습니다. 자, 7에서 12월 달 썼는 거 550만원 입력해줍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총공급가액을 입력해야 되는데, 요때 이제 총공급가액을 이제 적으려니 어디에 적어야 될까 라고 봤을 때 여기 이제 보면 된 거죠. 매출의 공급가액에 대한 자료. 총공급가액이라는 거는요, 공급 받는 게 아니고요, 받는 것이 아니고 이제 발급을 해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매출에 해당하는 금액을 작성하는 거예요. 거기에서 과세에 있는 퍼센테이지와 면세에 있는 퍼센테이지 중에서 면세에 해당하는 부분에 대해서 불공제를 시키는 거예요.
요게 이제 공통매입세액에 대한 정산이에요. 그래서 정산 같은 경우에는 6개월치만큼 금액을 작성해 주기 때문에 면세하고 과세하고 총 합계 금액을 작성해 줍니다. 얼마 작성하냐면은 3억 5천에 5천만 원 더해서 4억 원입니다. 자, 면세 공급가액은 얼마냐니까 5천만 원이 됩니다. 그래서 비율은 12.5%가 나옵니다. 자, 다시 정리할게요. 자, 여기에서 총 공급가액은 면세에서 사용한 판매한 부분과 과세에서 사용한 부분에 대한 총액을 작성해야 돼요. 그래야지 그 중에서 이제 면세가 이제 얼마만큼 썼냐에 따른 이제 비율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근데 요거를 잘 이해해 주셔야 돼요. 근데 막상 연습을 하시면은요, 총 공급가액을 얘기를 하면은 면세하고 그 과세를 얘기를 하는데 과세에 해당하는 금액만 작성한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절대로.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반드시 면세에 해당하는 금액과 과세에 해당하는 금액을 둘 다 동시에 입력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과세에 해당하는 금액만 입력하는 건 아닙니다. 면세까지 다 입력해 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이제 12.5%인 걸 우리가 나왔고, 그러면은 이제 불공제 금액이 6개월치에 해당하는 금액이 68만 7,500원이에요. 그런데 18번에 해당하는 난에 보시면은 기불공제 매입세액 있죠. 기불공제 매입세액 같은 경우에는 예정 신고 시 공제를 못 받은 금액 있죠. 요거에 대해서 입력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부분만큼 빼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진짜 확정 신고 시 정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냐니까 18만 7,500원이다. 그러면 얼마? 가산 또는 공제되는 매입세액은 얼마? 50만원만큼 불공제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요렇게 해서 최종 이익이 확정에 해당하는 부분은 아, 50만원만큼 내가 못 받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청사항이 하나가 더 있는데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내역이 여기도 한번. 근데 이 문제에 해당하는 부분은 뭐냐면은요, 여기서 문제에서 잘 읽어보셔야 되는 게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내역 첫 번째, 그 다음에 공통매입세액의 정산 내역, 이 두 가지를 입력을 해줘야 돼요. 그런데 이 문제에서 첫 번째 사항은요, 요거에 대한 내용이 이제 정산 내역이고요. 그러니까 1번과 3번 해당 정산 내역이고, 2번 같은 경우가 여기에 이제 공제받지 못할 매입 내역을 넣는 거죠.
요거를 넣어줘야 돼요. 근데 제 생각에는 부분 점수가 있다고 하면은 요게 3점이고 아마 요게 1점이 되거든요, 분명히. 그러면은 이제 공통매입세액 정산 내역을 올바르게 입력하고 그 다음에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을 내가 못 넣었다 하더라도 부분 점수는 받아요. 아마 제 예상에 3점에서 3점하고 1점이에요, 분명히. 그렇기 때문에 2번에 대한 자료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2번에 대한 자료는 이제 매입세액, 그러니까 세금계산 수취분 자료인데 여기에서 보시면은 과세사업과 면세사업 돼 있죠. 요거에 대해서 입력하라 이 뜻이에요. 그러니까 세금계산서를 내가 받아놓고 어디다 썼냐니까 과세에서 쓴 거는 사실 문제가 될 게 없어요. 문제가 될 게 없어요. 그래서 입력을 안 해요, 이거는. 이거 잘 이해해 주셔야 돼요. 그 사유 중에서 면세사업과 관련된 분이 있어요. 면세사업과 관련된 분. 관련 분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만약에 내가 해당이 된다라고 하면은 그 사유를 넣어주면 되는 건데, 사실 이거 사유를 넣어준 사람이 사실 내 생각에는 몇 명 안 될 것 같은데요, 분명히. 저희 반 학생들도 이거를 봤을 때 어떻게 입력하는지 몰라서 그냥 입력을 못한 사례가 좀 많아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어떻게 입력하냐면은 과세사업에 관련된 게 아니고 면세사업에 관련된 걸 요거를 입력해라 라는 뜻이에요. 근데 아마 이거는 분명히 다 이해를 하지 못했을 확률이 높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렇기 때문에 면세사업과 관련된 부분을 입력을 해주면 되고요. 일단 공급가액과 매입세액이 있는데, 공급가액과 매입세액을 있으면은 여기에 이제 면세사업 등에 관련된 부분에서 입력을 해주면 돼요. 요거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뭐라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면세사업 등과 관련돼 있는 거니까 여기에서 그냥 입력만 하세요라고 밖에 얘기를 못해요, 제가 지금. 그러니까 더 이상의 설명은 없어요, 제가. 그렇기 때문에 매수는 3매가 되고요. 공급가액 300만원과 세액 30만원 요렇게 넣어줘야지 정확하게 4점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세사업에 대한 부분은 입력하지 마시라 라는 뜻이에요. 요거는 매입세 공제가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요렇게 이제 넣어줘야지 4점이 되겠습니다.